크리스챤연합신문 팔백팔십구 호 뉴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백 주년을 맞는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차별금지법과 친동성애 노선으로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총무가 사임함에 따라 사실상 타격을 피해갈 수 없게 됐습니다. 교회협 창립교단인 기독교대한감리회 내부에서 교회협과 더블유씨씨를 향해 친동성애 노선에 반발이 일어나면서 탈퇴 논의가 본격화됐고, 여기에 책임을 지고 이홍정 총무가 사임서를 제출한 것입니다. 교회협은 칠월 이십일 다음 실행위에서 총무의 사임서를 처리하기로 했으며, 차기 총무 인선 준비와 관련해서는 임원회에 위임했습니다. 한국장로회 총연합회 제사십삼 회 정기총회가 사월 이십오일 개최되어 신임 대표회장에 유완기 장로를 선출했습니다. 유 대표회장은 하나님 안에서 거룩한 사역을 합력하는 총연합회라는 표어로 한장총을 섬기고자 한다면서 좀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정진해 나갈 것이라고 각오를 전했습니다. 이번 총회에서 한장총은 미주 한인장로협의회 자매결연 이십 주년 기념대회와 한장총 사십오 년사 편찬 작업을 위해 준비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법으로 한국교회를 섬기는 사단법인 한국교회 법학회가 창립 십 주년을 맞아 감사예배 및 비전 선포식을 갖고 한국교회 화평의 법적 주춧돌이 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사장 소강석 목사는 한국교회 법학회는 수많은 도전과 난제에 대한 법적, 기독교적 차원에서의 분석과 대안을 제시하며 한국교회를 대변하고 지키는 일에 최선을 다해왔다면서 오늘 새로운 십 년의 비전을 위해 출발한다. 더욱 깊은 사랑과 협력을 부탁한다고 말했습니다. 한국교회 법학회는 이천십삼 년 사월 사일 창립되어 법무부 사단법인으로 허가받아 한국교회를 법으로 섬기는 사명을 감당해오고 있습니다. 최근 대규모 산불이 발생한 강원도 강릉 일대의 피해가 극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행히 여덟 시간 만에 진화됐으나 축구장 면적 오백삼십 배에 달하는 산림을 태웠습니다. 현재 강릉시 기독교연합회에서 모금운동을 펼치고 복구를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힘이 부친 상황에서 한국교회를 향한 도움의 호소를 전하고 있습니다. 강릉시의회 김기영 의장은 한국교회를 향해 항상 크고 작은 재난에 사랑과 정의를 실천하는 것에 늘 감사하고 있다면서 이번에도 우리 강릉의 처참한 상황을 알아주시고 도움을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사단법인 한국독립교회 선교단체연합회 제사십칠 회 목사 안수식이 사월 이십사일 분당 할렐루야 교회에서 성대하게 개최됐습니다. 이날 안수식에서는 박양우 목사를 포함한 백삼십칠 명이 목사 안수를 받고 새롭게 목회의 길로 나섰습니다. 연합회장 김승욱 목사는 겨룸과 굴복, 은혜라는 세 가지 키워드를 강조하며 하나님과 씨름하는 기도의 자리에서 목회를 감당할 수 있기를 축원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상 크리스챤연합신문 팔백팔십구 호 뉴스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인터넷 컵뉴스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